그래?
뭔가 뿅 하고 나와야 되는데
응.
아침까지 기다려볼까요?
그래. 안 돼요. 저 배고파서 안 죽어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집 가죠. 그거, 그거 안 드셔도 돼요. 저 제가 들어드릴게요. 따뜻함을 유지하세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? 우리 집 아래 고기가 있던가? 집 위엔 있던가요?
모르겠는데.
일단 위로 가죠. 위에 피에로기를 제가 그거 해놨으니까 위로 같이 따라와. Follow me.
먼저 가, 먼저 가.
오케이 오케이.
아, 나 가기도 전에 피 엄청 닳겠는데.
제가 먼저 달려가서 천상님 쪽으로 갖고 올게요. 천상님은 불러오는 중이 걸려서 좀 늦게 올 거야. 그리고 피 다는 건 상관없어요. 피에로기가 사십 채워주니까.
야,
기다려 천상!
응, 봄이네.
어, 봄이야? 그러네. 배고픔 수치 몇입니까?
영.
헐.
그, 그, 그 미트볼 만들 수 있어, 얼음.
기다리십시오. 갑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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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상자, 요 상자. 떨궈놓게 떨궈놓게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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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엄청 빨리 오셨네.
휴. 어.
아, 입 찢어지시겠어요.
전 자라. <laughs> 전 누우러 가야겠. 내 말 들었나?
누우러 가신다고요 이제?
응.
알겠습니다.
새 죽었어.
어, 새 죽었어? 그러네.
와, 얘가 먹었어.
헐. 자, 이거 이거 다 와, 다 와. 다 와, 다 와. 다 온다고. <laughs> 야, 아무리 우리 세 장도 있다고. 헐, 우리
봤구나?
우리 마음 아파라.
봤구나?
그럼 오늘 이만 쉬러 가실래요? 저는 하루 정도 또 이것저것 정비하고 할 거 하고.
네, 보온돌 이거 드릴게요.
Why? 근데 보온돌 깨졌냐 설마? 에이 설마. 에이. 에이. 내 보온돌 깨졌네.
와, 멋있다. 그쵸?
음. 나도 나도. 나도 멋있음. 난 이게 멋있음.
안녕.
안녕. 안녕.
안녕. 요즘 너무 빨리,
아, 요즘 너무 빨리 간다고요?
빨리 졸립다고.
아, 슬슬 나이가 오는 것이죠.
<laughs>
저보다 나이 많으신 천상님.
무슨 소리야?
현실 부정하지 말라고요.
나랑 엄청 차이 나면서.
모함이다.
나는, 나는 학생. 그림이.
나도 학생이다.
알았다. 저 잡니다. 아, 잡니다. 방송 보러 올게요.
네네. <laughs> 천상님.
응?
천상님.
왜요?
삐디디마.
<laughs> 안 삐졌어요.
삐지시잖아요.
삐졌어. 오늘 게임 못, 게임 못, 진짜 못한다고 들고 슬펐지만,
진짜 못한다가 아니라 못 피한다를 얘기하려고 했어요.
슬펐지만,
노노노노노노. 못한다 no no. 못 피한다.
슬펐지만, 괜찮아요.
아니 아니 못 피한다. <laughs>
갈게요.
아, 못 피한다였어. 천상.
알겠어.
천상 천상.
응?
삐,
응?
삐디디 마. 안 돼.
전혀 삐지지 않았어.
거, 거짓말쟁이.
나는 못하는 것 뿐인데 뭐.
거짓말쟁이.
아니에요.
<laughs> 갈게요.
못 피한다 얘기한 거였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<laughs>
못 피한다였어요.
알았어. 그리고 나는 더 슬펐던 게 아니야.
네. 말해요, 말.
갈게.
너는 말하고 가.
<laughs>
<laughs> 찝찝하게.
내가 삐질 것 같아서 참더라고.
어? 아.
내가 삐질 것 같아서 참더라고.
아, 제가요? 내가 참았다고? 천상님이 참았다고?
<laughs>
아. <laughs>
됐어.
아. 그게 보였어?
됐어. 하벙클님한테 이를 거야.
뭘 일러요?
나 히오스도 못하고 돈스타브도 못했다고 했다고 이럴 거야.
히오스 못한다고 언제 했어?
많이 했잖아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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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<laughs> 갑니다.
네, 가요. 미안. 그러니까 삐지지 마요. 내가 잘못했어요.
네.
에이, 뭐 천상님이 못해요. 천상님이 해코스죠, 해코스. 아이, 추워라. 아우, 추워, 추워. 아야, 맨 마지막에 떨어지는 걸 맞았어. 와우. 너 뭐야? 너 싸움 잘해? 그럼 덤벼. 어, 아파. 오호, 센걸? 와, 많다. 와, 많이 구했다. 내일은 다시 음식 걱정 없겠네요. 핫, 핫. 더 없나? 주울 거? 여기 많네. 많다, 많다.
어딨어, 어딨어. 와, 무슨 비가 이렇게 많이 와. 비 너무 많이 온다. 넣고 보온돌은 여기서 조금만 불 세게 하고 쉬게 해주고. 아허, 딱 좋은 타이밍에 왔네. 이러면 어떻게 되지? 애들이 오나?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? 궁금하네. 지금쯤 이제 동굴 지렁이가 기어와야 되는 타이밍이란 말이죠. 근데 타겟팅 할 게 없어. 어쨌든 기어오긴 오네. 저기 숨어 있어서. 어허. 얘네를 잡으면은 그, 그걸 많이 줘서 좋아요. <laughs> 어서 와요. 돈스타브 빠꼬수 천생님. 천상님보다 잘하는 사람을 내가 못 찾겠어서 천상님이랑 매번 같이 하잖아요. 얘 한 마리가 다인가? 두 마리? 야야, 안 된다. 아이고, 우리 개 죽었다. 미안, 우리, 우리 스타스키 죽었어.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. 토끼, 토끼 형님들이 나올 시간이 됐는데? 토, 토끼 형님들 안 나오시나? 아, 내가 밤에 다 보내셨지? 그럼 싸워야지. 너넨 숨졌다. 잠깐 기다려봐.
기다려봐. 옆에 포자 있다고요? 어느 거? 요거? 아, 있다고? 잠깐만. 그거 없잖아. 포자가 어딨어? 응? 오른쪽에 포자 있었어요? 이거 까먹고 못 만들었나 보네. 잠깐만. 아, 나 또 predict 눌렀어. 예상. 잠깐만요. 이거를 빨리 만들고 두 개 먹고 얘네랑 뚜까뚜까 하면은 얘네 내가 털거든요? 근데 제가 그게 없는데요? 아, 이거 못 눌렀어. 제가 그, 그게 없는데요, 그거? 봐봐요. 그 잡는 게 없어. 여, 여기 있네, 여기. 겨울에도 태어나긴 하나 보네. 녹색이에요, 녹색. 아, 얘, 얘네가 소환하네. 다 큰 애들이 소환하네. 얘, 이게, 이게 최종 진화인가 보네. 아, 저게 그냥 최종 진화 버섯인 것 같은데요? 제 생각엔. 아, 잠깐, 큰일 났다. 몇 대냐? 얘 왜 부패물 가지고 있냐? 나이스. 제가 구해올게요. 아니면은 그 거미줄 이걸로 만들면 되지 않아요? 제가 보여드릴 겸 우리 최상님께 오늘 못한 어, 어딨어? 파리채가 생존해 있어? 왜? 일단 한 마리를 잡고 지금 정신력도 통통한 상태라 아주 좋은.
냐! 어, 얘 오래됐어. 오래된 녹색 포자야. 그래, 안 보여, 나. 어? 짜잔, 녹색. 이건 내 거. 녹색. 금은 천상님이 쓰시니까 돌도 다 캐가죠. 자, 이제 빨간색 갖고 올게요. 빨간색이 저기 계시네. 저게 지상에서 어딘가랑 이어져 있긴 한데. 이것 봐, 이것 봐. 이런 색이 돼야 되네. 아, 겨울이어서 이 색이 안 됐네. 우리 봄이 돼서 이 색이 된 거네. 낮이 아니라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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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봄보르 봄, 봄, 봄. 지금 빨간색 해보러 갑니다. 빨간색 해보고 싶다고 하셨어. 어, 아까는 이렇게 안 펴 있었잖아요. 나무꽃이. 아이고, 바쁘다. 저기네. 두 개짜리 캐죠. 과유불급. 세 개짜리는 캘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이 친구 집도 망치가 있으면 부신데 망치가 없죠? <laughs> 제가 빨리 잘 돼서 광고 빠르게 스킵할 수 있게. <laughs> 요거 그걸 텐데? 짭퉁일 텐데. 이거 봐요. 봐봐요. 짭퉁이죠? 짭퉁이잖아. 축축하잖아. 작은 발광베리잖아. 짭퉁이네. 완전 짭퉁 아니야 이거. 얘는 왜 포자 소환 안 해? 내가 니네 친구 죽인다. 소환해라. 어어 어어 어, 죽었어. 음. 얘는 가을인가? 막 얘는 여름이고 그런 게 있나? 하...
아닌가? 진짜 밤 아침이 그건가? 기준인가? 지금 아침일 텐데. 어, 깜짝이야, 이씨. 봐봐, 지금 아침이에요. 지상. 빨간 포자는 안 되네. 우와, 발광베리 먹으니까 나니? 앞으로 발광베리 자주 들고 댕기죠? 테모센터 끼고 댕길 수 있겠네. 야, 이거 발광베리 먹으면은 아니? 파란색까지만 더 가볼게요. 아! 어, 뭐야. 음, 얘도 짭이 아니야? 헐. 정신력이 십 정도 줄어드네, 대신에. 큰 거 하나 먹어볼게요. 파란색만 가보고. 파란색은 여기죠? 그치? 발광베리 꽃이요? 음. 좋다, 발광베리. 이, 이거는 굉장히 좋은데요? 제 생각엔? 뭔가 이 꽃, 여기 엉덩이들이 이렇게 막 아까 초록버섯처럼 활짝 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 그러네. 초록버섯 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자. 초록버섯만 펴있으면은 계절마다 바뀌는 건가 보다. 아, 그러네. 천상님 못 드시네. 제가 먹고 달리면은 같이 달리시면 되죠. 어차피 영혼의 파트너잖아. 영듀 아닙니까? 영듀? 어, 발광베리 좋아. 많이 따놔야겠어. 그러네. 얘네만 그거네. 얘네만 폈네. 뭔가. 초록버섯이 타이밍이네. 초록버섯 타임.
발광베리는 조금 더 오래가는 것 같기도? 굉장히 편리한데요, 이거? 네 칸 다 채우면 어떻게 되냐고요? 해드리죠. 싱싱한, 아, 얘네가 싱싱한 애들이 아니야? 싱싱한 애들로. 싱싱한 거 줘, 싱싱한 거. 어? 뭔가 어디선가 새로 나온 소리가 들렸다. 이게 싱싱한 거다. 봐봐, 싱싱한 거 맞았죠? 어, 어디선가 싱싱한 거 나왔다. 여기다, 이거다. 아, 근데 세 마리 다 잡았잖아. 안 가. 안 써. 안 해. 와, 발광베리 되게 오래 간다. 발광베리 좋다. 아이, 오래된 애들을 몇 마리 잡아서. 와. 아우, 야, 이거 눈 아파. 저래요. 저렇게 생겼어요. 이 정도가 가장 나은 것 같지 않아요? 훨씬 파랗죠. 봐봐요. 이 상태. 요거 잘 봐요. 훨씬 초록하죠. 요색. 아이고, 실수로 이겼지. 초록, 초록. 빨강은 안 폈잖아. 어, 발광베리 아직도 빛나고 있어. 빨강이요? 빨강 이쁠 것 같아요. 얘도. 난 이 색이 가장 나은 것 같아. 약간, 약간 초록초록한 거. 밤인가? 밤이면은 기왕 이렇게 된 거 한 번 더 하고.
발광베리 먹고 하자. 뭐야? 이거 뭐야? 뭔 일이 있는 거야? 들어와, 들어와. 친구 들어와. 우리 집이야. 소개할게. 안 돼! 어, 다행이다. 안 돼! 양아치들. 그렇게 먹고 가기만 하다니. 어어어. 본전은 뽑아야겠다. 어? 아, 본전, 어? 내 무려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이라고. 내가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사람. 김흐림. 뭔가 겁나 맞지 않는 것 같지만, 뭔가 니건 일치하지 않는 것 같지만, 어쨌든 좋은 거니까 일치하지 않던 말던. 포자 풀어주자. 더 이상 쓸 일 없어. 너네 가. 가기 싫어? 가. 두 마리 정도는 뭐. <laughs> 너무하다니요. 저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돈스타브 방송 종료할게요. 안녕.